으로 제공되는 요리인데요.
삼계?
헉, 삼계탕 모양이 아니네요?
아니, 삼계탕인 줄 알았어. 약간 이렇게 막
나도.
예.
탕.
이 위에 하얀 거는 뭐예요?
어, 이거는 그 머랭을 얼린 건데 예, 나온
네, 머리?
작품인데요?
요리입니다.
딱 봤을 땐 그냥 프렌치 레스토랑에서 파는 그런 프랑스 요리 같아.
응. 그래. 어, 내가 상상했던 그런 비주얼이 아니야. 그치?
진짜.
네. 이거는 육개찜입니다.
어?
그 가니쉬로 육개장에 들어가는 고사리하고 숙주하고
네. 어?
아, 그래서 약간
아하.
네, 네, 네,
육개찜이구나. 부추, 숙주, 고사리.
예,
어, 훌륭하십니다. 정말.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네.
네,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닭부터 뜯어볼까요?
나 미칠 것 같아, 지금 수진아. 오!
와!
구름을 써는 느낌이야.
와!
오!
썰려, 썰려, 심지어.
오!
<clears throat> 어, 심지어 닭가슴살 사이에도 리조또가 들어가 있어, 지금.
머랭가.
머랭가 한 입에.
음! 야,
그녀가 이런 표정을 지을 때 설레이는군요.
진짜 구름을 먹는 것 같아. 뭔가 닭가슴살이 뻥뻥한 게 싹 들어오는데 그 위에 머랭이 부드럽게 차가움과 뜨거움이 같이 만나면서 뭔가 내 입속이 미묘해, 막.
어. 미묘해?
응. 음.
음. 안 퍽퍽한데, 하나도?
그치?
음.
썰어놓은 닭가슴살을 후추, 생크림과 함께 곱게 간다. 여기에 인삼, 대추를 작게 썰어 끓인 찹쌀과 함께 섞은 후 손질한 닭가슴살 사이에 넣는 것이 스페셜 포인트. 이렇게 완성된 닭가슴살을 버터, 샬롯, 화이트 와인을 넣고 졸인 후 오븐에서 익히다가 마지막으로 크림을 넣고 십 분 더 졸인다. 카라멜화한 사과를 올리고 얼린 머랭을 얹어 마무리하면 삼계타락접 완성.
이거 다 닭다리를 저며가지고 넣은 거야. 그래서 더 부드러운 것 같아.
아, 머랭이 안 흐르네.
다 녹아버렸다. 어! 예술이다.
음, 어, 부드러워. 사과 먹을까?
와, 나 이 소스 너무 맛있다.
우와! 뭐 닭의 비릿한 뭐 그런 향을 가리려고 이런 사과를 넣으셨다는데 전혀 닭도 비릿하지 않을 뿐더러 이 사과만 먹어도 너무 달콤해.
응.
삼계탕의 이 알타리 피클.
올려주세요. 이거 먹으면 진짜 몸보신 될 것 같아.
되게 럭셔리한 몸보신인데? 으아! 영양 성분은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향은 강하지 않으니까 좋은 것
진짜 안 난다. 비주얼은 진짜 프렌치 요리잖아.
같아요.
근데 맛은 정말 친숙한 맛인 것 같아.
음. 음.